안녕하세요, 농심 여러분. 엔지니어입니다. 저는 수미를 찾으러 왔는데요. 농심분들은 다들 아시겠죠? 바로 수미칩에 들어가는 감자를 찾으러 왔습니다. 수미칩이 맛있는 이유는 국산의 당도가 높은 수미 감자를 사용해서 맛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 수미 감자를 생산하는 현장을 제가 찾아가 볼 수 있게 되어서 감자도 같이 캐보고 그 감자가 또 공장에 입고되는 과정까지 한번 여러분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농심에서 나왔는데요.
네.
오늘 수미 감자 수확하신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굉장히 바빠 보이는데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봄에 심은 감자를 오늘 다 수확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저기서 이제 경운기로 캐고 있고, 이제 나머지 분들이 선별 작업을 하고 있어요.
한번 가까이 가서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가시죠.
네. 전체적인 수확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이제 감자 이게 잎이 싹이 다 있어요.
네.
뽑아서 걷고 그다음 비닐을 다 걷어요. 그럼 이제 이 감자 쪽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기계로 감자를 캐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렇게 쭉 나와서 있으면은 여기서 좀 작은 감자나 썩은 거나 모양이 이상한 감자는 따로 분류를 해서 선별해서 담고 나머지 수미 감자, 수미칩이 될 감자들은 백에 담아서 이제 가는 거죠.
제가 오늘 이 과정을 체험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얼른 장갑을 끼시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맛있는 수미 감자를 캐기 위해 제가 이렇게 장갑도 지금 끼고 왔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감자를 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벌써 감자 캐고 계시는 거예요?
네, 장갑 끼셨나요?
장갑 끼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 대단한 일꾼을 얻었네요. <laughs> 네.
제가 한번 감자를 골라봐도 될까요?
네네네. 상품성 있는 감자들만 담고 있어요. 큰 것들. 네.
큰 감자가 좋은 감자인 거예요?
큰 것, 꼭 크기가 크다고 좋다기보다는 큰 감자가 작업하기도 편하시고, 그래서 좋죠.
네. 이건 어떤가요?
딱 잘 고르셨네요.
아, 그래요? <laughs>
역시 농심 직원분은 <laughs> 틀리시네요. 아주 좋은 감자예요.
제가 아주 좋은 수미 감자를.
네네네네.
수미 감자가 당도가 높다고 하는데 맞죠?
네. 네네. 네네네.
또 다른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우선 쪘을 때 그 풍기는 향도, 감자 향도 틀리고 맛도 좋고.
그러면 이런 감자는 안 되겠죠?
네. 이거는 살짝 여기 까졌잖아요.
네.
상처난 것들은 출하할 수가 없어요. 당장 지금 우리가 쪄먹는 건 괜찮지만 그 수미칩에 사용될 가공할 때는 이게 이동 중에 변질될 수도 있고, 네, 당연히 상품성이 떨어져서 안 되죠.
네. 제가 또 왕큰 감자를 다시 구해왔습니다.
네. 아, 네. 잘하시네요. 이제 카메라 내려놓으시고 <laughs> 같이 수확을 하시는 건 어떨까요?
<laughs> 본격적인 노동을 하는 건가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한테 지원금도 주시고, 네, 그리고 멘토도 붙여주세요. 네, 왜냐하면은 청년 농업인이라고 해서 부모님한테 배우기도 하지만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감자 농사를 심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니까. 이거는 비밀인데 농심에서 이거 전량을 웬만하면 다 수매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안정적으로 전량 다 뭐 상품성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전량 다 이렇게 구매해 줄 수 있는 곳은 없어요.
네.
마음 놓고 농사를 질 수 있는 거죠. 제가 농사만 잘 져놓으면 다 이제 전량 판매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데는 없죠, 사실은.
네.
네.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데는 없는데 이제 농심이 유일무이한 그런 건가요?
그럼요.
<laughs> 자부심을 가져도 되겠네요.
네. 네, 농업인에 대한 사실 그렇게 좀 애정이 있으신 것 같아요. 농심 자체에서. 이거 정말 제가 뭐 지원받아서 하는 얘기 아닙니다. <laughs> 농심 짱이에요, 진짜로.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진짜 아닙니다. 감자 농사 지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시는 것 같고, 제가 아는 분도 저기 강원도 정선에 사시는 분도 이거를 하셔서 저보다는 훨씬 많은 규모로 하고 계시고, 또 제가 아는 분도 신청을 했는데 떨어진 분도 계시고.
네.
네. <laughs> 있죠, 당연히.
꽤나 경쟁률이 있는,
10명밖에 안 하는데 <laughs> 전국에서.
<laughs> 그쵸. 10명에 선택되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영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수확 2주 전쯤에 영양제를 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훨씬 더 감자가 크고 품질이 좋을 거라고 했는데 그거에 따라서 또 했는데 그건 저희 부모님도 모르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에 따라 해서 오늘 또 이렇게 감자, 좋은 감자 수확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멘토님이 되게 궁금해지네요.
네. 저희 멘토님이요?
<laughs> 네.
네. 어둠 속에는 보이지 않는 까만 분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멘토를 하시다 보니까 피부가 많이 까매졌죠.
이렇게 땡볕에 감자 이제 멘토분을 슬슬 한번 만나보러 가볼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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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그 전에 이현미 씨, 청년수미 이현미 씨 멘토를 맡고 있는 김의종이라고 합니다. 일단 청년수미 대상자들이 이제 귀농귀촌한 분들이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밭작물을 재배하는 경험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밭을 준비한다든지 심을 작물을 선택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고민하고 있을 때 경험 있는 분들이 미리 알려주고 그 실수라는 걸 많이 줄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선택을 할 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게끔 도와줄 수가 있고 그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감자가 보통 한 4개월 정도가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제 2월에 이제 시작 감자를 준비하는 과정, 절기하고 하고 3월에 파종을 하고 4월에는 이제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약제 방제 및 묵주기 작업을 하고, 5월에는 이제 수확 전에 이제 영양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주고, 6월 현재 오늘 이렇게 수확 작업을 하는, 그래서 매달 그 필요한 시기에 뭐 유선상으로 전화통화 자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만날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나서 멘토링을 직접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수미칩에 사용되는 수미 감자를 수확하는 현장에 왔었는데요. 지금 막 수확이 모두 끝났습니다. 진짜 이렇게 고생하면서 캐시는 줄을 모르고 그냥 맛있게만 수미칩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감자들을 선별하시려고 무려 2번이나 철저하게 검사를 하셨는데요. 여기 수미칩 보시면은 이거 감자 보이시나요? 이게 뻥이 아니었어요. 이 감자들이 보이시나요? 모두 이 사진에 보이는 감자들처럼 크고 예쁜 감자들만 담았는데요. 오늘 이런 수미 감자를 수확할 수 있는 현장에 올 수 있어서 참 뿌듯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촬영뿐만 아니라 실제 수확하는 걸 도와주셔서 너무 농심 관계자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수미감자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보니까 사실은 실제적인 감자 농사에 도움이 됐고, 이 직접 생산한 수미감자로 만든 수미칩도 많은 분들도 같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처음 감자 농사를 지으신 이제 이현미 씨인데요. 앞으로 농촌에 정착하셔가지고 그 농업에 종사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수미
화이팅!
화이팅!
수미칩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네. <laughs>
먹어? 지금?
먹어요?
그럼 아까 맥주랑 먹었어요. <laughs> 더우니까. <laughs> 응.
맞네요.
맛있네요.
맛있다. 이러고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맥주가 생각나는 수미칩?